오늘 이재명 정부가 잠재성장률 반등 전략을 분명히 밝혔습니다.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기재부 업무 보고에서 세입 상황이 좋아지면 국채 발행을 줄이면서도 확장 재정은 유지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히 초혁신 경제성장, 인공지능 AI 투자 확대 등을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도 최근 수년간 한국 경제가 잠재성장률에도 못 미치는 성장을 이어왔다며 지금은 바닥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적 근본적 투자로 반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구 부총리 역시 기술 개발, 노동 생산성 향상을 위해 확장 재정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. 한국 경제의 반등을 위한 투자 확대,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더 빠른 뉴스와 분석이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본 영상은 실제 뉴스를 기반으로 AI 음성과 영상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.